어.
요즘 나름 제가 고참이라는 느낌으로.
아,
하다가 뭐 운동 필요하면 <laughs>
운동도 안 하라고. <laughs> 연결해서 갑자기 돌아가진 않겠죠?
제가 조종기를 잡고 있을게요.
<laughs> 어디 가면 될까요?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아, 드론 타고 갈 수 없나요?
이쪽입니다.
아, 가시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바로 정서진입니다. 여러분 뒤에 제 뒤에 풍경이 보이시나요? 이 아름다운 이 따뜻한 바람과 함께 뒤에 여러 가지 소풍을 즐기시는 모든 사람들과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시죠. 보여드려야겠어요, 제가. 아, 이 아름다운 view를 빨리 지금 담아버려야겠네.
오늘의 인천 꿀팁은 바로 인천시민 드론 교육입니다. 같이 한번 떠나보실까요?
필기시험장 왔는데 여기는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의 첫 번째 도착 장소는 바로 드론 교육장인데요. 담당자님 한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드론을 가르치고 있는 대표이사 유영수입니다. 이 드론은 우리가 어 정말 쉽게 편안하게 우리가 잘 활용하면은 우리 그 생활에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 반면에 이 드론을 잘못 이해하, 이해하고 잘못 또 배우고 이러한 그 과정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그 교육을 받지 아니하면은, 예를 들어서 조종자가 어 비행을 할 수 없는 구역에서, 지역에서, 공역에서 비행을 했을 때 예상치 못한 불행한 사고가 비일비재하게 발생이 됩니다. 그 발생된 사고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정확하게 교육을 받지 아니하고 어 그냥 자기 그 개인의 생각에 따라서 어 자격증 없이 비행을 했을 때 인명피해에 대한 막대한 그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또 민형사상의 책임도 중하게 따르기 때문에 반드시 자격증을 따고 어 정상적으로 비행하는 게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꿀팁! 인천시민 누구나 국민 내일 배움카드를 이용해 교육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만 십팔 세 이상이고 주민등록번호가 있는 모든 인천시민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실업자뿐만 아니라 재직자도 신청 가능합니다.
우선적으로 그 저희가 이제 교육을 시키는 데 있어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이제 학과 시험을 합격하기 위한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교육생들은 필수적으로 항공역학, 항공기상, 항공법규 세 과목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또 그 필기시험을 통해서 합격을 해야지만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인천은 많은 교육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드론 교육도 그중 하나입니다. 드론 교육 수료 후에는 국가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며 취업에 유리하게 적용될 뿐만 아니라 드론 교육을 통해 교육생들이 미래 성장 잠재력이 높은 드론 산업 분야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동안 영상 드론 촬영을 좀 많이 하고 비즈니스 쪽으로 접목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제가 그동안 좀 촬영을 좀 많이 했어요. 오랫동안. 그 한 몇 년 됐는데 체계적으로 좀 배워보고자 왔는데 보니까 어, 교육이 제가 하고 알고 있는 상식하고 또 많이 다른 점을 어, 그 어제 오늘 이틀 통해 가지고 많이 느낀 것 같아요. 뭐 여기서 그, 어, 교관 강사님께서 논리적으로 체계를 잘 어, 이론을 알려주시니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드론에 대한 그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자부심을 느끼는 것은 저희 무인항공기술원을 통해서 배출된 그 드론 국가자격증 취득한 조종자들이 천오백 명이 넘, 넘습니다. 아, 각계각층에 아, 분포돼서 그 자기 그 분야별로 저보다도 더 훌륭한 드론 전문가로 거듭 많이 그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그 협력해서 더 훌륭한 그 드론의 세계를 갖다가 만들어 가고 있다는 이 자체에 대해서 상당히 그 정말 보람을 느끼고 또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이 분야에서 제가 노력을 하면은 더 많은 그 훌륭한 그 교육생들을 제가 전문가들을 배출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드론의 발전 또 세계적으로 인류적으로 이런 부분에 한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대단한 자부심을 사실상 갖고 있습니다.
인천 드론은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는데요. 교육을 통해 같이 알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다이 말하지만 인천에 있는 모든 드론 다 총집합한 것 같아요. 지금 다 모아놨어요. 필기에 대한 전반적인 정보를 다 직접 뭐 만져도 보고 분해도 해보면서 조립도 할 수 있는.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냥 드론을 아무것도 몰라도 와서 이론부터 탄탄하게 배우면서 안전교육부터 시작해서 드론의 뭐 유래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인 거 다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실기를 정확하게 배울 수 있다라면 아, 이건 진짜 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저도 드론에 워낙 관심 있고 하시잖아요. 저 드론 끼는 거. 그러니까 언젠가 한번 레벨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운 걸 토대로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꿀팁 알려드릴게요. 인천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한 이천이십사 년 인천기능경기대회가 열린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광역시 기능경기대회 그 총괄 담당을 하고 있는 김명준 과장입니다. 인천 기능경기대회는 우수 숙련 기술인 발굴을 위해 선수들이 갈고 닦은 기능을 어, 겨루는 대회입니다. 어, 대회 직종으로는 기계 밀링과 미의 유리 직종까지 오십 개의 다양한 직종이 있습니다. 그 인천 기능경기대회는 인천 시민이면 누구나 남녀노소 상관없이 어, 접수를 할 수가 있고요. 마이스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어, 접수가 가능합니다.
인천기능경기대회는 인천 지역의 우수 기능인들을 발굴, 지원으로 사기를 높이고 기능 개발을 촉진하고자 매해 개최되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젊은 기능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네, 산업용 드론 제어 직종은 드론의 제작, 하드웨어 설정, 비행으로 임무 수행까지 평가를 하고 있고요. 어, 흔히 주변에서 사용하고 있는 일반 드론과 달리 산업용 드론 제어는 어, 실제로 크기가 더 큽니다. 그 이를 통해서 향후에는 드론 개발자, 어, 운영자로서 관공서나 어, 건설사, 어, 군사용 자율비행, 무인 비행 장치 등과 관련된 다양한 산업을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능경기대회를 처음 듣거나 접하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스포츠 종목 올림픽처럼 기능경기대회도 기능올림픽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경기대회는 우리나라 숙련기술 향상을 위해 꼭 필요한 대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기능경기대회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가 산업체 특례라는 제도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산업체 특례 제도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참가 입상 선수 중에서 산업체 선수가 입상자의 순위에 못 들 경우에 추가 동메달로 입상을 하고 있는 제도고요. 또 이천이십육 년에는 저희 인천에서 전국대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행사가 있을 예정이오니 저희 인천시의 기술인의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산업용 드론. 인천에서는 많은 기업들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한 곳을 찾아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드론 유지보수 사업을 하고 있는 김호진입니다. 일단 산업용 드론 같은 경우는 분야가 많죠. 농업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국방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이런 제품들은 대부분 무게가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약품이나 대기 쪽에 문-, 이물질 같은 게 많이 묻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저희 세척기를 통해서 유지보수를 하는 거죠. 드론이란 제품이 아시겠지만은 날아다니는 제품이다 보니까 강성 부분에서 좀 약한 부분이 좀 없잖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런 제품의 특성을 좀 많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 세척기를 이용할 수 있는 범위를 규정을 하고, 그 다음에 매뉴얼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충분히 교육을 통해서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인천은 도서지역이 많은 지역인 만큼 미래형 산업으로 부각되는 드론 산업에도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삼 년 연속 국토교통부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에 선정될 정도로 엠알오 산업 육성을 본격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라이징 스타라는 프로그램에 선정이 돼서 그 이후에 후속 지원을 많이 받고 있고요. 특히 인천 테크노파크의 지원 사업을 많이 도움을 받고 있고요. 또 더군다나 인천 지식산업센터, 또 상공회의소, 시청 이런 쪽의 지원 사업들이 충분히 많이 있거든요. 저희 같은 이제 소기업 같은 경우는 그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value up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인천에는 아무래도 기존의 교육이라든가 드론 교육이라든가 페스티벌, 전시회 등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교육이나 페스티벌을 통해서 다양한 교류 활동을 통해서 서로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기업 간 교류를 통해서 그러면서 인천이 향후 드론의 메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드론 비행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같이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와, 아니 정말 뭔가 군인 같이 음.
네.
든든하게 멋진 분께서 지금 앞에 서 계신데 어떤 분이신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는 인천에 있는 무인항공기술원의 대표입니다.
그럼 여기가 아, 정확하게 어떤 곳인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여기는 저희 기술원의 실기 비행장이고요.
네.
이제 여기서 이제 비행 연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실기 시험을 보러 가는 곳이에요.
그럼 저희가 밖에서 막 운전면허 시험할 때 실기 연습하는 코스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 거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런 거와 똑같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딱 왔을 때 뒤에서 엄청난 뭔가 굉음의 소리가 나면서 뒤에 드론이 막 지금 잠깐 지금 조용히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드론, 드론 있고 지금 앞에도 엄청 멋있는 드론이 있습니다. 이 드론이 어떤 드론인지 한번 너무 궁금합니다.
드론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용으로 나온 드론이고요.
네. 네네.
여기서 이제 조금씩 개조가 되면 농업용도 되고 촬영용도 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용도가 변화가 됩니다.
아, 그러면 교육하시는 교육생들 분들 중에서도 좀 이렇게 파트별이 좀 다를 것 같고 다양할 것 같거든요. 좀 간단하게 소개 좀 가능하실까요?
교육용 드론 같은 경우에는 실기시험 코스를 비행을 하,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국가자격증이 일 종, 이 종, 삼 종으로 나눠져 있는데 일 종 같은 경우는 이 비행장에서 이십 시간 비행을 이수를 해야 되고요.
음, 네.
이 종 같은 경우는 열 시간, 삼 종은 여섯 시간을 이수를 하셔야 자격 조건이 됩니다.
드론은 없었던 세대가 되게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드론이 좀 들어오다 보니까 한 실생활에 좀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좀 어떤 게 있습, 어떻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지금 현재적으로 제일 많이 변화하고 있는 거는 이제 항공 촬영, 감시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변화하고 있고요.
네. 네.
이미 이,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는 이제 방제 쪽으로 많이 활성화가 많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요새 들어와서 이제 계속 개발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드론 택배 이런 것들도 계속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오 년 후에는 드론이 실생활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맞아요. 네. 네. 아, 지금 대표님이랑 인터뷰를 하고 있는 도중에도 뒤에 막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드론이 빨리 오라고.
음, 네.
와, 제가 여기가 또 가슴이 또 근질근질 하거든요.
음, 네.
혹시 제가 이 내용을 좀 잠깐이나마 한번 체험하거나 배워볼 수 있을까요?
예, 가능합니다. 네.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제가 그럼 가서 여러분들 대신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한번 안내해 주시죠.
네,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저를 보살펴 주실 교관님을 드디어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혹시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여기 무인항공기술원에서 교관으로 일하고 있는 조경환 교관이라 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교관 배지가 있고 수석 교관이라는 배지가 있는데 뭔가 좀 특별해 보이십니다.
네. 예, 좀 나름 제가 고참이라는.
고참이신가요? 충성. <laughs> 그러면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오늘 이제 배워야 되는데 뭐부터 하면 될까요?
우선 오늘은 어, 가볍게 드론 조작하는 조작법이랑 그리고 또 가볍게 뛰어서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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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정도 나 움직일 수 있는 것까지 할 수 있나요?
그렇죠.
너무 기대됩니다.
네.
그러면 어, 뭐, 뭐 이게 좀 이렇게 장비를 좀 착용해야겠죠?
네, 오시면 항상 여기 어, 교육생 조끼, 형광조끼 안- 착용해 주시고 안전모.
네네. 네. 네. 네.
어, 드론은 이제 항공 위에서 떠다니는 거기 때문에 추락하면은 어, 크게 다칠 수가 있어서 반드시 안전모를 꼭 착용해 주시고.
네, 그쵸. 그렇죠. 네. 전 안전 제일 주의이기 때문에 바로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꿀팁 알려드릴게요. 드론 교육을 통해 불법 드론으로 인한 피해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천은 드론 탐지 시스템을 도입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불법 드론 비행을 탐지하여 인천 시민들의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배터리가 여기 박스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네, 오, 아.
그래서 배터리를 박스에다가 수납만 일단 해주세요.
아, 순환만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보게 되면 드론을 점검한 것도 시험 항목에 포함이 돼요. 여기에서 요만큼이 이제 prop이라 하거든요.
네, prop.
그래서 prop 한 쌍을 이루면 얘는 로더라요. 로더.
Rotor. 어, prop이라.
그래서 우리 점검할 때 뭘 점검하면은 로더가 깨지지 않은지 한번 쓱 만져주는 거예요.
네. 아, 네.
각 암대 점검을 끝나면 이번에는 본체 점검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 이 친구가 이제 지피에스.
아,
어, 지피에스 한번 만져보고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앞사람이 시험 볼 때 우리는 지피에스를 한번 끄고 하는 코스가 하나 있어요.
네. 음. 네.
앞사람이 이런 식으로 조종기 스위치를 올려놓고 나한테 넘겨주면 나는 그대로 지피에스 끈 상태에서 시험이 진행하게 되거든요. 그럼 역시나 올라가자마자 불합격이에요.
아. 아, 지피에스가 항상,
그렇죠. 항상 지피에스 모드가 기본으로 되어 있게끔 꼭 내려주셔야 돼요.
아, 요거를 항상, 오, 꿀팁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조종기를 켜보시고,
아. 네, 한번 켜보겠습니다.
드론은 장비이기 때문에 주변에 장애물이라든지 사람이 있으면 사고가 나요.
네.
그래서 항상 시험 볼 때도 그렇지만 뭐 개인적으로 드론을 날리실 때도 주변에 장애물이 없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고, 그렇죠.
아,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요?
또는 뭐 고층 건물이 있다든지.
음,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laughs> 보면은 풍향계가 있죠.
멧돼지 한 마리 안 보입니다. 좋습니다.
저 한시 방향에 풍향계 보시고, 항공기이기 때문에 기상에도 영향을 많이 받아요.
네. 네네. 아, 기상도 확인해야 돼요?
네. 그래서 저희 <laughs> 음, 그래서 기상 확인하시고, 혹시나 뭐 바람 또는 뭐 비, 눈 와도 비행은 가급적 자제를 해주시고.
바람 불지 않습니다. 아, 안 하는 걸로 맞습니다.
자, 한번 시동을 걸어 볼까요? 자, 프로펠러가 돌면 손 풀어주시고, 자, 올라가 볼 건데, 올라가는 상승키는 왼손 스틱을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네, 요거를 올리겠습니다.
네 번째 꿀팁 알려드릴게요. 인천 드론 산업은 미래 인재 양성, 육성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드론 교육은 첨단 산업을 접하기 어려운 도서지역 학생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드론을 배우면 다 누구나 다 아, 배우기를 원하고 좋아합니다. 많은 우리 인천 시민들이 남녀노소 어, 구분 없이 보편적으로 어, 좀 편안하게 자유롭게 이 교육을 받고 드론을 많이 이해하고 또 드론을 많이 널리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 인천이 보다 더 많은 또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사회 문화적으로 발전을 거듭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 믿고 있습니다.
아, 어떤 분들이 이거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꼭 알아야 될 게 아닌가. 지금 우리가 이 현 시대 살면서 꼭 이거 알아야, 이거 정말 매, 매번 뉴스에도 나오는데 드론에 대해서 매번 나, 매, 매일 나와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좀 그냥 드론 그러면 우리가 그냥 뭐 아이들 장난감처럼 노는 것만 생각했는데 이 드론이 어마어마하게 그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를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꼭 배우시길 바랍니다.
드론이 보기는 그렇게 어려워 보일 수는 있는데 막상 조종해 보면 재밌기도 하고 쉽기도 하니까 예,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교관님, 네. 오늘 저 어땠나요?
잘하셨어요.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여러분 들으셨나요? 정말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 근데 제가 또 배워보니까 아, 너무 이게 뜨거워지면서 정말 아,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그래도 저는 또 드론에 또 떠오르는 샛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한번 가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면 될까요? 이쪽인가요? 이쪽인가요? 아, 혹시 드론 타고 갈 수 없나요?
이쪽입니다.
아, 가시죠. <laughs>
자, 비행 교육까지 마친 뒤 한번 드론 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도착한 곳, 바로 경인 아라뱃길입니다.
오늘 이제 드론도 배우고 이렇게 정서진을 따라 쭉 연결된 아라뱃길로 나와봤습니다. 그동안 저는 진짜 드론을 잘 날리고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정말 제대로 된 교관님 앞에 드론을 배워보니까 아, 정말 다시 한번 안전, 안전, 안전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진짜 공원에 나오거나 또 산책을 하실 때 또 드론을 날리시는 분들을 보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또 저처럼 드론을 날리시러 아라뱃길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럴 때 우리 진짜 우리 배워, 오늘 배웠던 꿀팁들 기억하시죠? 많이 이런 부분들 참고하여서 드론의 안전을 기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배웠으니까 배운 대로 한번 다시 한번 날려봐야겠죠? 저도 한번 다시 한번 멋있고 당연히 안전하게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가보시죠.
네, 여러분 드론 날린 거 한번 보셨나요? 아, 드론도 이렇게 멋있게 날려보고, 그리고 오늘 아, 이렇게 아라뱃길을 오니까 진짜 너무 너무너무 좋습니다. 뭐가 좋냐? 드론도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쵸? 드론도 배우고 배운 걸 토대로 지금 이렇게 아라뱃길에서 한번 시원하게 한번 재미있게 드론을 또 날리는 것 같습니다. 하, 이렇게 드론을 배우고 드론을 좀 더 내가 기술을 터득하고 그, 그 기술로 뭐 하는 거예요? 나아갈 수 있는 그 발판이 인천에서 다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게 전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여러분들 아, 연습도 하고, 그리고 또 내가 좀 자격이 된다, 아, 지금 나 이제 한번 배워볼까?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꼭 한번 배워보시고 자신감 있게 신청하세요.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섯 번째 꿀팁 나갑니다. 드론으로 사진 촬영하면 멋진 사진들을 담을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도 너무나 달달하고 재밌었지만 다음에 더욱더 달달한 꿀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꿀팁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다음을 기대하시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제가 드론에 대해서 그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론은 어느 누구나 누구든지 간에 다 쉽게 배울 수 있고 누구든지 어느 누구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어느 누가 더 많이 드론을 가지고 비행을 하고 자신감, 자신감을 가지고 마음 편안하게 가지고 바람처럼 구름처럼 자기의 마음을 컨트롤하는 그런 마음으로 비행을 하시면은 정말 그 아름다운 비행, 훌륭한 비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번 그렇게 꼭 한번 비행을 해보세요.